500년을 이어온 화합과 단결의 염원. 시간이 역사를 이어오듯 줄은 주민들의 소망을 이어왔습니다. 210가닥으로 엮어 만든 500년의 화합잔치. 기지시 줄다리기는 오늘의 우리를 하나로 만듭니다. 500년 전 당진시 송악읍 기지시 마을에서 출발한 기지시 줄다리기. 이 줄다리기는 당진에 닥친 해양 재난을 극복하기 위해 시작됐는데요. 마을 공동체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하고 풍년을 기원하는 축제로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활발하게 개최되고 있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줄난장이라 불리며 당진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해 지역민들의 화합의 장으로 승화되고 있습니다.
제가 줄다리기 시작한 거는 1969년도 말, 그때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옛날에는 지금처럼 뭐 도지정이나 국가지정이 아니었고 자발적으로 동네에서 우리 기지시 시장이 5일장 치고는 전국에서 한 달에 12장에서는 아주 거대한 장이었어요. 그 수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터였었는데 거기서부터 줄다리기가 시작됐는데 그 역사는 한 500여 년 전에 이 지역에 여러 가지 재난으로 인해 가지고 지역 민심이 흐트러져 있을 때 지역을 흐트러진 민심을 하나로 뭉치기 위해서 줄다리기가 시작 이렇게 된 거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규모는 뭐 지금이나 줄 규모는 마찬가지였어요. 줄 길이가 100m, 암줄 100m, 숫줄 100m, 200m였고요. 무게가 한 40톤, 그리고 줄이 직경이, 이 줄머리의 직경이 1.8m, 거대한 줄이었죠. 그 당시에는 아마 전국에서 최고의 줄이었을 겁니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줄난장이라 불리며 당진의 대표 축제로 자리매김해 지역민들의 화합의 장으로 승화되고 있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축제 한 달 전부터 마을 주민들과 상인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거대한 줄고기에 동참하는데요. 큰 줄고기 행사에 들어가는 볏짚은 친환경 농법으로 지은 깨끗한 볏짚이 사용됩니다.
총 줄 길이 200m로 직경 1m, 무게 40톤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로 약 40여일간 줄 제작에 참여하는데요. 줄은 100m가량의 새끼줄 210가닥을 엮어 만드는데 70가닥씩 중줄 3가닥을 만들고 이 중줄 3가닥을 머리 닦는 것처럼 꼬아 완성됩니다.
당진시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가 유네스코에 등재되고 유명하다는 거는 익히 들었는데 수백 명의 사람과 함께 협동하여 줄을 굴리면서 이 큰 줄을 만들게 되었는데 이 협동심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 이 큰 줄을 볼 때마다 매우 보람차다고 생각합니다.
줄꼬기는 남녀노소 모두 똑같이 작은 새끼줄 꼬는 일부터 거대한 줄이 탄생하기까지 동등하게 참여합니다. 주민들의 협동심과 단결심이 없다면 불가능한 노력과 정성입니다. 매 윤년마다 마을의 평안과 풍년을 기원하고 주민들의 화합과 단결을 도모했던 기지시 줄다리기. 이 민속놀이는 2000년대부터 성장, 대형화되면서 해마다 성대하게 치러지고 있는데요. 오랜 역사를 지니고 있는 지역 축제인 만큼 1982년 국가무형문화재 제75호로 지정 보호받고 있으며 2013년에는 문화체육관광부의 문화관광 유망축제로 선정되기도 하였습니다. 2015년 12월에는 유네스코 인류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되는 쾌거를 안았습니다. 매년 4월에 개최되는 기지시 줄다리기는 전국 최대 규모의 줄다리기 민속축제입니다. 전 세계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는 대규모의 줄다리기 축제로 기지시 줄다리기 박물관에서 4일간 열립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행사 전날은 전야제 성격의 당제가 열립니다. 또 농사에 필요한 물이 풍족하기를 기원하며 용왕제와 시장 기원제도 함께 열립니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오전에 농기 접수부터 하루 행사가 시작됩니다. 농기는 해당 마을 공동체, 두레의 상징으로 농기를 접수하면 해당 마을에서 온 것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편싸움 농경놀이인 줄다리기는 먼저 줄 축원과 줄 고사로 이어집니다. 줄 축원을 위해 풍물패들이 100m의 줄 주위를 지나며 안전한 화합의 줄다리기를 기원해 준 후 제관들이 모여 줄 고사를 지냅니다. 이어 기지시 줄다리기의 백미인 줄 나가기가 시작되는데요. 농기를 선두로 풍악대, 비녀장 운반, 숫줄 암줄을 1km가량의 거리를 줄을 끌어 기지시 줄다리기 시합장으로 옮겨집니다. 다음으로 마을의 특성을 그린 각종 농기를 모읍니다. 남녀 결합의 상징인 암숫줄 결합으로 풍농을 기원하는데요. 숫줄이 암줄 머리로 들어가면 비녀장을 채웁니다. 신호를 알리는 징이 울리면 줄다리기가 시작됩니다. 이 줄다리기는 줄을 놓고 내 쪽으로 끌어오는 간단한 원리와 방식으로 진행되는데요. 마을 공동체의 화합과 단결, 한 해의 풍년을 기원하며 3판 2선승제로 줄을 당깁니다. 숫줄은 수상인 내륙 마을을, 암줄은 수하인 바닷마을을 상징하는데요. 진행자의 신호로 줄을 당겨 수상이 이기면 나라가 평안하고 수하가 이기면 풍년이 든다고 합니다. 기지시 줄다리기는 지난 30여 년간 무형문화재와 유네스코 등재 등 타 유사 공동체 민속 종목 중 가장 괄목할 만한 성장을 보이며 당진에서 가장 큰 축제로 성장했습니다.
이 줄다리기를 계속 이어가는 과정은 아무래도 이 줄다리기 줄이 가지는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줄은 서로 이제 상대방과 힘을 겨루지만 우리 팀끼리는 이제 같이 힘을 합쳐야만 가능한 부분이고, 또 어떻게 보면 남을 또 우리 쪽으로 끌어당기는 식으로 이제 승부를 겨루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함께 포옹하고 끌어안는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줄 자체도 일반적으로 그냥 몇 명이 하는 게 아니라 이 지역의 주민들이 모두 수천 명이 참여하는 그런 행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그런 약간의 카타르시스 같은 것도 느낄 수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줄다리기의 매력이 있다 보니까 매년 개최를 하고 또 주민들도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기지시 줄다리기.
500년을 이어온 역사와 200m에 달하는 줄의 길이만큼 세계 속에 빛나는 대동단결의 축제로 오래오래 전승돼야 하지 않을까요?